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래간만에 아, 유튜브 다시 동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그 제가 요새 어, 앱 개발하고 있는 것 중 있어서 제가 요즘 바빠서 많이 강의를 못하고 돌아다녔었는데 이제 그 앱이 다 끝나서 이제 많은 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독자 중에 한 분이 how 다음에 형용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우리가 형용사라는 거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너는 나는 배고프다 그러면 I am hungry. 나는 바쁘다 그러면 I am busy 하죠. 그러면 너는 얼마나 바쁘니? 너는 얼마나 화가 났었니? 너는 얼마나 속상했었니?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는 how 다음에 형용사 나오는 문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아이들까지 다 외우는 게 뭐예요? How 다음에 old 나오는 거죠. 너 몇 살이야 하면 뭐예요?
How
How old are you 하죠. 근데 원래는 외우는 게 아니라 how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 너는 얼마나 바빴었니 하면
How busy are you?
그렇죠. How busy are you 하면 틀렸죠. 너 얼마나 바빴었니 하면
How were you busy?
너 얼마나 바빴었니 하면 그렇죠.
How busy were you?
How busy were you? 너는 얼마나 바쁠 거야 하면
How busy are you going to
gonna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be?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너 몇 살이 될 거니는 될 거니가 들어가지만 너 얼마나 바쁠 거니는 너 얼마나 바쁘게 될 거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아, be가 들어가는 거구나 이제 연습을 하면 돼요. 그 다음 how many와 much가 있습니다. 그러면 angry, busy, beautiful, small 이것도 형용사지만 many나 much도 형용사예요. 근데 much가 형용사도 되면서 부사도 돼요. 그래서 아, 독자분께서 저에게 강의를 해달라는 게 뭐냐면 how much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올 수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다른 점을 설명해 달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는 얼마큼 커피를 마시니 하면요.
How much
How much do you drink coffee?
do you drink coffee?
How much do you drink coffee 하면 틀려요. 왜냐면 아, many, 아, 그 전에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 나오는 거 우리가 공부를 했으니까 이건 설명 안 할게요. much가 much가 형용사도 되면서 부사도 되는데 much가 형용사라는 형용사로 쓸 때는 한국말이 많은입니다. 부사로 쓰일 때는 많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공부를 많이 한다. 부사의 형용사예요. 부사로 쓰이죠. 나는 물을 많은 물을 마신다. 형용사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나는 물을 많이 마셔 해요. 나는 많은 물을 마셔 해요.
많이 마셔.
그렇죠. 많이 마셔. 그래서 원래는 많은이고 부사로는 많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 말을 할 때 다 많이로 해버려요. 나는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어. 나는 너무 많은 아이스크림을 먹었어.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표현해요?
많이
많은 아이스크림 먹어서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영어가 쉬워요. 근데 우리가 많이 하니까 다 부사로 쓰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형용사로 쓰일 때는 많은이죠. 그러면 제가 I have much money. 형용사의 부사예요. much가. I have much money. 맞았어요. I love my mother much 하면 부사예요. 왜? I love you. 아, 이거 하지 말고 I thank you 할게요. Thank you는 I thank you much 하죠. 그렇죠? Thank you much 하면 뭐예요? 부사를 꾸며주는 거죠. 부사라는 건 제가 말하자면 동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렇죠? 저분은 그냥 내가 얘기하면 그냥 아, 다 맞는 대로 그게 아니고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아니에요. 이해가죠? 부사라는 건 동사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설명해주는 거예요. You are fast. 너는 빠르다. 주어를 설명해 주는 게 뭐예요? 형용사예요. You run fast. 너는 빨리 달린다. 너가 빠른 사람이 아니에요. 몰라요. 부사는 동사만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I drive fast. 난 빨리 운전한다. 내가 빠른 사람이 아니에요. 몰라요. I eat fast. 난 빨리 먹는다. 내가 빠른 사람이 아니에요. 몰라요. 내가 빨리 먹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그걸 부사라 해요. 그러면 여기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다 많은 많이가 있는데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제가 나는 많은 책을 읽을 거야. 그러면 I am gonna 아니구나. 셀 수 없는 걸로 해가. 와, 참 이 말은 이 말 이건 꼭 알- 요새는 many와 much가 형용사로 쓰일 때 잘 안 씁니다. 미국에서는 왜 그런지 몰라요. 그냥 트렌드가 그렇다 그래요. A lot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There are many people 안 하고 there are a lot of people 해요. There are much money, 아, there is much money 안 하고 there is a lot of money 해요. 왜 그런지 모르는데 많다라는 거는 a lot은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그냥 a lot을 많이 쓰는데 어쩔 때는 much하고 many를 쓰냐면 too many people, 너무 많은 사람들, too much money, 너무 많은, so much, 그렇게 많은, 이럴 때는 much나 many를 써도 되는데 그게 붙지 않을 때는 a lot을 쓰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잘 들으세요. Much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how much 명사가 나와요. 부사로 쓰일 때는 how much 다음에 명사가 뒤로, 동사 뒤로 갑니다. 어려워요? 자, 어려워요? 쉬워요? 오늘 수강하신 분들은 다들 그래도 젊으신 분들이라 금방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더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다 이해한다 하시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하는 거예요. 자, 너 커피 얼만큼 마셨니? 하면
How much coffee did you
그렇죠. How much coffee did you drink? 해요. 너 얼만큼 커피를 좋아하니?
How much do you like?
커피. 그래서 how much do you like coffee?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다음, 넌 얼만큼의 돈이 필요하니? 하면
Um,
How much money do you need?
그렇죠. 너, 너 얼만큼 물을 많이 살 거야? 너 얼만큼 물을 많이 살 거야? 하면 아, yeah, go ahead. How
how how much water
살 거니?
do you buy?
근데 how much water 살 거니? 그러면 how much water do you buy 하면 do not does는 평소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 얼마큼 물을 살 거니? 미래니까 how much water are you gonna buy 하면 되겠죠. 그래서 how much water are you gonna buy? 너는 얼마큼 돈을 사랑하니?
How much money?
근데 너는 돈을 얼마큼 사랑하니? 그러면 부사로 쓰이는 거예요. Much가 형용 어, 부사예요, 형용사예요? 그렇죠. 그러면 how much money는 형용사일 때만 나오는 거고 형용사 부사로 쓸 땐 돈을 뒤로 가요. 동사 뒤로 가야죠. 그래서 how much do you love money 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럼 너는 한국을 얼마나 사랑하니 하면
How much do you love?
Korea 해요. 그래서 How much do you love Korea 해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much가 much가 형용사로 쓰일 때와 부사로 쓰일 때가 있는데 우리나라 말이 많은, 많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헷갈려 합니다. 근데 이게 명사로 아 형용사로 쓰일 때는 명사를 much money, much meat, much water 이럴 때는 많은 water, 그쵸? 물 하니까 형용사로 쓰이는 거고 동사 다음에 뭐 love you so much 이럴 때는 이게 부사로 쓰이니까 how much 다음에 명사가 못 나오고 형용사로 쓰일 때만 명사가 나오는 것을 기억하시면 많이 헷갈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아, how 다음에 형용사 나오는데 much 가지고 할 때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how much 명사가 나올 때 또 뒤로 가야 할 때를 간단히 설명해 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